테스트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 일 단계 setup. 먼저 테스트를 실행할 테이블을 소독해 주세요. 그 다음 비누로 손을 씻어 주세요. 만약 비누와 물이 없으면 손 소독제를 사용하세요. 이 단계 준비하기. 우리가 실시할 테스트는 Flowflex COVID nineteen Antigen Home Test입니다. 다른 브랜드의 테스트기도 있으므로 제조사의 지침에 따르길 바랍니다. 상자에서 테스트 키트를 꺼내어 놓으시기 바랍니다. 상자 안에는 테스트 카세트 추출 버퍼 튜브 및 일회용 비강 면봉과 Flowflex COVID nineteen Antigen Home Test 사용 설명서가 있습니다. 키트에 포함되지 않은 타이머와 휴지도 별도로 필요하니 준비해 주세요. 시작하기 전에 영어나 스페인어를 읽을 수 있다면 제조사의 사용 설명서를 꼼꼼히 읽어주세요. 카세트 및 일회용 면봉이 들어있는 파우치를 열어줍니다. 테스트 키트 상자에 표시된 절취선을 따라 구멍을 뚫어 튜브 거치대를 만듭니다. 튜브를 거치대에 꽂고 튜브 상단의 포일을 벗겨 제거합니다. 삼 단계 면봉으로 채취하기. 한쪽 코 속에 면봉의 부드러운 끝을 약 사분의 삼 인치 이 센티미터 정도 넣어줍니다. 코 안쪽을 살짝 누르면서 오 회 이상 부드럽게 돌려줍니다. 약 십오 초 정도 채취해 주세요. 반대쪽 코 속도 이 과정을 동일하게 진행합니다. 다시 말하지만 십오 초 정도 채취해 주셔야 합니다. 코 속 벽면에 면봉이 닿는 채로 돌려주며 면봉을 최대한 적셔주세요. 잘 하셨습니다. 테스트의 가장 힘든 부분은 이제 끝났습니다. 사 단계 테스트 사용하기. 곧바로 면봉의 부드러운 부분을 액체에 닿을 때까지 튜브 안에 넣습니다. 면봉을 삼십 초 동안 저어줍니다. 이때 반드시 타이머를 사용하세요. 삼십 초 동안 휘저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그 다음 튜브를 누르면서 면봉을 다섯 번 돌려줍니다. 튜브 양옆을 누르며 면봉을 충분히 짜주며 꺼냅니다. 면봉은 쓰레기통에 버려주세요.
Dropper tip을 잘 돌려 끼워 튜브에 단단히 고정시켜 주세요. 튜브 아랫 부분을 손으로 가볍게 튕기거나 휘저어서 충분히 섞어줍니다. Dropper tip이 아래로 향하도록 튜브를 돌린 후 수직으로 잡아주세요. 튜브를 부드럽게 눌러 추출액 네 방울을 테스트기 하단 홈에 떨어뜨립니다. 사용을 마친 튜브는 버려주세요. 오 단계 결과 판정하기. 타이머를 십오 분으로 설정하고 기다립니다. 십오 분 뒤 결과를 확인해야 합니다. 십오 분 후에 테스트 카세트 창에서 테스트 결과를 읽습니다. 만약 결과가 양성이면 십 일 동안 집에 머무르며 다른 사람들로부터 격리하세요. 가족과 밀접 접촉자들에게 감염 소식을 전하며 그들 또한 검사가 필요하다고 알립니다. 궁금한 점이 있으면 의료진과 상의하세요. 다음 단계에 대해서 설명해 줄 것입니다. 위의 절차에 따라 나온 결과가 음성이라면 코로나에 감염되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. 하지만 때때로 테스트가 거짓 음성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. 테스트 결과가 음성이더라도 코로나에 노출된 적이 있거나 증상 때문에 염려가 된다면 서른여섯 시간에서 칠십이 시간 격리 후 이 차 검사를 받아서 음성 여부를 재확인할 것을 권고합니다. 우리 지역사회의 안전을 위해 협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자세한 내용은 kingcounty dot gov slash self test를 방문하여 확인해 주세요.